천팔백삼십오 년 십이월 일일 이십일 시. 장소 제삼 부 신문실. 신문대상 참의관 빅토르 안드레에비치 세레브랴코프. 프랑스 자유주의 사상사.
내 서재까지 뒤진 건가? 외무성에서 검열해달라고 보낸 책이야?
처음 보는 책이라던데요? 외무성은?
처음 본다라. <laughs> 그래. 즉위 십 주년 앞두고 차르께서 많이 예민하시겠지. 누구라도 잡아 넣어야겠지. 하지만 지금 이건 실수하는 거야.
참의관님께 배운 대로 통행기록, 우편함, 서재까지 전부 다 살펴봤습니다. 모두 같은 옷을 입고 같은 표정 짓고 있지만 정말 같은 생각하고 있는지 아무도 믿을 수 없어.
국경 너머 혁명의 이야기 들은 건 아닌지, 새로운 세상을 꿈꾸고 있는 건 아닌지. 얼어붙은 도시,
모든 일을 의심하고
모든 걸 검열하네. 예외는 없어. 자유의 의심을 피할 수 있는 사람. 이쪽 아니면 저쪽,
결백 아니면 불온,
충성 아니면 반역, 중간은 없어. 정확히 말해.
넌 어느 쪽인지.
신인 화가의 그림을 상당한 금액을 주고 구매하셨던데 그것도 여러 번?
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뭐 문제가 있나?
시베리아에서 활동하는 화가더군요. 농노학교에서 선생으로 근무하고 있는 데카브리스트.
지금 무슨 소리야?
데카브리스트의 자금줄이십니까?
조심해!
얼마 전 참의관님 소유의 농노 두 명이 사망 신고되었던데
알다시피 농노들이 일이 고단해서 수명이 짧아!
그거 진짜 죽은 거 맞습니까?
뭐?
농노는 주인의 재산, 그 신분을 벗어날 길은 죽음뿐. 불온 서적을 접한 귀족들, 자신의 종을 해방시키기 위해 허위로 사망신고를 한다는 소문. 죽은 줄 알았던 그 농노 중 한 명이 모습을 드러낸 뜻밖의 장소, 참의관 소유의 별장에서 몸을 숨기고 있더군요.
무슨 소리야? 난 정말로 모르는 일이야.
그런데 말이죠, 차미관님 소유의 별장 능선을 따라 올라가 보니 차르의 비밀저택이 한눈에 펼쳐집니다.
이쪽 아니면 저쪽,
바로 지난주 차르에게 총격이 날아든 그 비밀저택 말입니다.
결백 아니면 불온,
차르를 암살하려고 했습니까? 그 농노를 이용해서.
충성 아니면 반역.
나머지 농노 한 명 지금 어디 있습니까?
아니야, 난 모르는 일이야.
나머지 농노 한 명 지금 어디 있습니까?
자네들 그만해!
또 암살을 계획하고 계십니까?
난 정말로 모르는 일이야.
차르 일정부터 중단시킨다.
미하일 자네! 날 제거하려고 이러는 건가? 네 과거를 지우려고?
과거 그런 게 있긴 했나요?
그래. 증거에 얼마든지 만들면 되는 거겠지. 네 자리가 공고해질수록 넌 계속 불안해질 거다.
빅토르 안드레비치 세레브리아코프, 차르 암살 시도 일 급 반역죄로 사형에 처한다. 이는 차르 폐하의 명령이며 제국법에 따라 즉시 집행됨을 선고한다.
넌 어느 쪽인지,
넌 어느 쪽인지
정확히 말해. 얼어붙은 도시, 모든 이를 의심하고
모든 걸 검열하네.
예외는 없어. 차르의 의심을 피할 수 있는 사람, 이쪽 아니면 저쪽,
결백 아니면 불온,
충성 아니면 반역.
중간은 없어. 정확히 말해. 넌 어느 쪽인지.